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 더뉴쏘렌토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 더뉴쏘렌토 이 점 영 노블레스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칠 년 팔월 등록이고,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네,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사고 엘이디 안개등 장착되어 있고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십구 인치 크롬 휠 장착되어 있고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내적 모두 금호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뒷 휠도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앞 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뒤에 같은 경우는 네, 적절한 공간 아주 깨끗합니다. 네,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고 보시는 것 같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잘 내려가고 디테일 램프 네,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휠 상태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맞춰 보겠습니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한번 쳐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오백오십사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시가잭과 aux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고 십일 볼트 시가잭 있습니다. 두 개의 컵홀더, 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auto hold, auto hold와 이피비, 전자파킹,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크루즈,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에 계기판 조명 밝기와 미끄럼 방지, 주유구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도 네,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All New 쏘렌토 엔진룸입니다. 디젤 사 기통 이천 씨씨 엔진이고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검사 올량호 맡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더뉴쏘렌토 이 점 영 노블레스 이천십칠 십팔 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검색을 해보니까 총 열네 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 삼만 삼천 킬로미터 흰색, 경기도 수원 도이치오토에 있습니다. 십칠 년 구월 등록이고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주 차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번호 일오사오 번 차량이고 주행거리 삼만 삼천 킬로미터, 시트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어, 사고 없고 단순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입니다. 그리고 세부사항 깨끗합니다. 그래서 가격 올림하겠습니다. 이천사백육십, 음, 삼만 팔천 킬로미터, 파란색 이천사백구십, 색상은 네, 블루 색상 나오고 주행거리 삼만 칠천구백 킬로미터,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어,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검사 삼만 칠천 킬로미터, 렌트 이력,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어, 렌트 이력 있고 사고는 없고 단순 교환은 조수석 뒷도어 하나 교환되어 있습니다. 이천사백구십, 오만 킬로미터 이천삼백이십, 흰색 차량, 시트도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딱 넘었습니다. 이천삼백이십, 오만 칠천 킬로미터 검정색 이천이백구십, 오만 구천 킬로미터 흰색 이천이백이십. 그래서 가격대가 어, 오만 킬로미터 넘는 차량 같은 경우는 시세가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 형성되어 있고, 키로수 짧은 거는 이천사백 넘습니다. 칠만 킬로미터 검정색 이천삼백이십 나와 있고, 칠만 구천 킬로미터도 이천백칠십, 팔만 오천 킬로미터 노블레스 차량 흰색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팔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기 들어가 있습니다. 음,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팔만 오천 킬로미터, 용도 이력은 없고 사고 없고 단순 교환 없습니다. 무교환 차량입니다. 세부사항도 깨끗하고 가격은 올림해서 이천백만 원, 구만 킬로미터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거 경기도 안양에 있습니다. 천구백만 원. 가격이 어, 좀 떨어지는데 주행거리 구만 백오십 킬로미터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도 어, 후드 판금 하나 있고 조수석 뒷, 어, 뒷도어 판금 두 개 있습니다. 단순 판금 천구백, 어, 구만 오천 킬로미터 흰색 이천백칠십, 흰색 차량이고 검정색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환은 없고, 어, 성능 검사는, 어, 공업사 성능이 아니고 기본 올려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오백 킬로미터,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십구 인치 크롬 휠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습니다. 특별 이력 없고 사고 없고 단순 교환은 운전석 앞 휀다 하나 단순 교환 하나 있고 세부사항 보시면, 음, 다 올량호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천칠백팔십, 십오만 킬로 천칠백구십구만 원. 네, 이상으로 더뉴쏘렌토 이 점 영 노블레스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